안녕하세요. 주식 해외선물 자동매매 시스템 Plutus 부산장 매직군입니다. 오늘은 중장기 매매를 하면서 안전하게 매매를 하기 위해 꼭 지켜야 할 한 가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엠지표 중장기 평단 매매는 크게 상승했던 종목의 세력 평단을 구해서 매매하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이 세력 평단을 구해서 매매를 할 때 꼭 한번 큰 반등을 하게 되면은 다음부터는 세력이 다 나갔다고 생각을 하고 매매를 사골로 하지 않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즉, 평단 근처에서 또는 평단 밑에서 큰 상승, 반등이 나왔을 때는 한 번의 수익을 보고 그 종목은 관심 종목에서 삭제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종목 검색 기능을 이용해서 엠지표 기간 전체, 그리고 일 분봉, 삼 분봉, 오 분봉 모두 삼백억 이상, 최대 엠지표 대비 구십 퍼센트 이상 남은 세력이 많이 남아있다고 생각되는 종목을 한번 불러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러오니, 어, 삼성전기부터 해서 육십칠 번 삼성스펙 사 호까지 총 육십칠 종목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종목을 무작위로 한번 복기를 하면서, 어, 왜 한 번만 매매를 하는 것이 좋은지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기는 너무 큰 종목이라서 이 엠지표 삼백억이 별로 의미가 없어서 다우기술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우기술을 보면 저점이 일 분봉과 가장 비슷합니다. 그리고 여기 고점도 일 분봉과 비슷해서 일 분봉의 평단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분봉의 평단을 구하게 되면은 이만 이천이백칠십 원이 나옵니다. 이만 이천이백칠십 원에 선을 그어 놓고, 자, 여기에서 반등을 하게 되었는데 몇 퍼센트 반등을 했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최대 여기까지 반등했다고 치면 십이 퍼센트 정도 반등했습니다. 십이 퍼센트. 여기 이전비를 읽으시면 됩니다. 평단에서부터 이 차 아, 상승했던 부분이 십이 퍼센트입니다. 십이 퍼센트 수익권을 줬기 때문에 비록 내가 약간의 차이로 매수를 못했다 하더라도 이 종목은 벌써 십 퍼센트 이상 반등을 준 거기 때문에 다시 매매를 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이연제약입니다. 이연제약의 저점은 이 부분입니다. 여기에서 고점까지의 평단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저점에서 고점까지의 평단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점에서 고점까지 드래그를 한 다음에, 자, 고점 시작 부분과 엠지표 고점의 시작 부분을 맞춘 다음에 정확합니다. 평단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만 팔천육백 원이네요. 삼만 팔천육백 원. 요 정도 되겠네요. 자, 여기에서 반등을 했다면 이연제약은 이제 끝입니다. 끝. 보십시오. 여기에서 엄청나게 크게 반등을 했죠. 얼마나 반등했을까요? 최소 음, 오십오 퍼센트 반등했습니다. 이 종목은 이제 엠지표가 좋다고 하더라도 평단 근처에서 벌써 세력이 자기 돈 잃기 싫어서 한번 반등을 했기 때문에 이 종목은 떨어지면 이제 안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종목은 한 번 더 반등을 주긴 줬습니다. 그래도 저는 한 번만 평단 근처에서 매매를 한다. 이것을 이제 원칙으로 삼을 겁니다. 다음은 일양약품입니다. 자, 일양약품 저점에서 고점까지 평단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분봉이 가장 적당할 것 같습니다. 자, 일 분봉 평단을 구해보면 오만 삼천육백 원, 한 오만 사천 원으로 되겠죠. 오만 사천 원 정도. 자, 이 근처에서 반등을 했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일양약품 여기에서 크게 반등을 했죠, 벌써. 그런데 저는 매수를 못했을 겁니다. 오만 사천삼백 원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여기에서 반등을 했으니까 오 퍼센트 안 오고 반등을 했습니다. 얼마만큼 반등을 했을까요? 사십삼 퍼센트 반등했습니다. 이 사십삼 퍼센트를 반등했는데 이거 또 평단이 내려온다고 해가지고 다시 매매를 하면 이렇게 밑에까지 하락하는 것을 맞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여기에서도 한번 반등을 줬고, 일양약품은 엄청나게 반등을 많이 했습니다. 저는 계속 매매를 했지만 지금 생각해 보니까 아, 여기에서 그냥 한 번만 하고 그냥 버렸으면은 이렇게 물리는 사태를 맞이하지 않았을 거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복귀를 해보니까 평단 근처에서 한 번만 반등하는 것만 먹으면 거의 물릴 일 없이 수익을 볼 수 있겠더라고요. 다음 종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국제약품입니다. 국제약품 평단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이쪽 고점 끝자락까지 이렇게 해서 엠지표 고점 맞고 평단을 구해보겠습니다. 일 분봉입니다.
팔천육백팔십삼 원, 거의 한 팔천칠백 원 되겠죠? 팔천칠백 원. 자, 국제약품 지금 계속 사골 매매 하다가 지금 물려있는 종목인데요. 여기에서 지금 국제약품은 정확하게 반등을 했어요. 크게 반등했죠. 한 눈으로 봐도 한 사십 퍼센트는 될 것 같은데요. 사십 퍼센트. 자, 사십 퍼센트 됩니까? 어, 사십오 퍼센트 반등했죠. 그 다음에 여기 저점에서부터 또 고점에서 또 한 번 더 사고 기회를 주기를 줬어요. 그리고 또 샀죠. 왜? 엠지표가 잘 안 빠지니까. 엠지표는 여기 하락의 끝단 부분에서는 거의 잘 안 빠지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상승하고 나서 첫 번째 평단 근처에서만 매수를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 밑에 부분은 저희 이 엠지표로 책임을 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평단에서부터 모아가다가 한번 크게 반등이 나오면 그 종목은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조비입니다. 조비 저점에서부터 고점까지 정확하게 나타나 있죠. 평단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일 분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분 평단을 구해보면은 이만 사천팔백구십 원, round figure 이만 오천 원이 좋겠죠? 거의 이만 오천 원 정도 그으면 나올 겁니다. 자, 이만 오천 원 정도. 자, round figure에서 과연 반등을 했을까요? 네, 여기서 지금 반등을 했죠. 조금 하락을 주기는 했는데 결국 여기까지 올라갔습니다. 몇 퍼센트? 어, 어, 사십, 사십이 퍼센트? 이거 좀 잘못됐는데요. 아, 여기까지죠. 여기까지. 여기까지 반등했죠. 어, 십칠 퍼센트 반등했습니다. 이거는 벌써 반등한 겁니다. 이제 조비는 끝입니다. 조비는 매매를 하면 안 되겠습니다. 다음은 대아티아이입니다. 대아티아이 여기 저점에서부터 여기 저점에서부터 여기 고점까지 정확하게 나타나 있고요. 한번 평단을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점에서부터 고점까지. 자, 정확하게 박스권 쳐져 있고요. 자, 평단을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천육십 원, 육천육십 원이네요. 육천육십 원에 선을 긋고 평단에다가 긋고 다음 흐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고점에서 하락해서 여기에서 반등이 나왔죠. 좀 크게 상승한 것 같은데요. 적어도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되지 않을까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십일 퍼센트 반등했습니다. 이거 반등 준 겁니다. 이제 끝난 겁니다. 밑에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왔지만 이거는 제 영역이 아닙니다. 확, 종목이 확신이 있으시면 해도 되는데 워낙 엠지표가 좋다 보니까, 하지만 떨어질 때는 어디까지 떨어질 줄 모른다는 거 감안하시고 매매를 하셔야 하겠습니다. 다음은 서린바이오입니다. 서린바이오, 서린바이오 저점에서 고점까지 평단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 여기 오 분봉이 가장 유력하네요. 여기 고점 부분이 일 분봉은 조금 밑에 있고 어, 오 분봉이 여기 끝에 있어서 오 분봉으로 이번에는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이천삼백 원, 이만 이천삼백 원이네요. 이만 이천삼백 원. 자, 이만 이천삼백 원이고, 여기에서 여기에서 벌써 한번 반등을 했습니다. 자, 여기에서도 반등을 했는데 저는 십 퍼센트 이내면은 반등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십 퍼센트 이내. 여기 십 퍼센트 왔을까요? 한번 십 퍼센트 이내. 아, 오 퍼센트니까 이거 벌써 반등 놓은 겁니다. 오 퍼센트에서 여기까지 십 퍼센트 이상 반등 나왔으면 이제 매매하면 십오 퍼센트 반등했죠. 이거 매매하면 안 됩니다. 서린바이오 어, 반장님은 제가 전략을 짜가지고 이거 수익을 내고 놓으셨는데 원래는 하면 안 될 것 같다. 지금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는 평단 근처에서 평단 십 퍼센트 이내에서 벌써 십 퍼센트 이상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접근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아이비김영입니다. 아이비김영 저점에서부터 여기 고점까지 평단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저점에서 고점까지 평단을 구해서 떨어졌을 때, 평단까지 떨어졌을 때 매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천팔백이십 원이고요. 매수가까지 왔을까요? 자, 여기 고점에서 자, 여기까지 떨어졌다가 더 추가 하락했습니다. 이 차 매수까지 되었겠죠? 자, 일 차 매수에서 이 차 매수까지 떨어졌습니다. 이, 이십오 퍼센트 정도 떨어졌고 엠지표 살아있고요. 자, 여기 이 차 매수가 대비해서 몇 퍼센트 올랐을까요? 자, 팔십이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거 이제 끝난 겁니다. 이거 다시 평단 구해가지고 내려올 때 사면 안 됩니다. 이 고점을 이 엠지표도 뚫고 하면서 더 크게 가면은 다시 평단을 구해도 되겠지만 지금은 여기 고점 맞고 헤드앤숄더로 떨어지는 그림에서 이거 잡으면 큰일 납니다.
다음은 대정화금입니다. 이거 추천주였던 것 같은데요. 자, 저점에서 고점까지 평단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평단 구하는 건 엄청 쉬우실 겁니다. 자, 일 분봉, 그 다음 십 분봉 좋죠? 일 분봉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만 육백오십 원, 삼만 칠백 원 정도 되겠네요. 오십 원 단위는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또는 삼만 천 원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얼마 차이 안 나니까요. 일 퍼센트밖에 차이 안 나니까. 자, 고점 찍고 고점 찍고 내려왔다가 살짝 반등하는가 싶었더니 조금 더 하락했다가 이렇게 상승했습니다. 얼마 상승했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점 대비. 자, 여기에서 자, 자, 팔 퍼센트 떨어졌다가 평단에서 팔 퍼센트 떨어졌다가 여기 꼬리 있죠? 음, 자, 이십오 퍼센트 반등한 겁니다. 이거 한번 반등했으면 수익 내고 끝내는 게 좋습니다. 다음 거는 내게 아니다. 어, 내가 이거 원하면은 해도 되는데 내게 아니다. 잘못하다가 이 뚜, 뚜까 맞습니다. 다음은 신일제약입니다. 지금 제, 저와 방장님이 좀 많이 물려있는 종목인데요. 이것도 사골 매매로 계속 매매하다가 이렇게 크게 당하는 겁니다. 자, 저점에서부터 고점까지 평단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위에까지 안 올라갔는데 어, 만약에 여기까지 하고 싶다면 평단은 조금 더 올라갈 겁니다. 그냥 여기까지 나오는 걸로 해서 평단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 팔천사십 원. 근데 한 이만 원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조금 여기 상한가 친 부분, 이 부분이 지금 평단에 아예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지금 엠지표가 좋지 않기 때문에 아, 이 부분 왜 안 들어갔을까요? 그래가지고 어, 만 팔천 원 오면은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만 팔천 원 살려고 했더니 벌써 여기 근처에서 반등했죠. 몇 퍼센트 정도 안 오고 반등을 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퍼센트 정도 안 되고 반등했으면은 이제 이거는 반등한 걸로 치고 매매를 하면 안 되겠습니다. 칠 점 팔 퍼센트네요. 자, 이거는 반등한 겁니다. 몇 퍼센트? 사십 퍼센트 반등했습니다. 근데 이거를 가지고 지금 계속 요 밑에서 매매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물리죠. 자, 마지막으로 한 종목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이씨현 시스템입니다. 드론 대장주였던 것 같은데요. 저도 이거 많이 매매했죠. 자, 여기에서 여기까지. 자, 아주 좋습니다. 지금 엠지표 흐름이 평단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천백오십육 원, 칠천백육십 원. 의외로 조금 높죠, 평단이. 자, 절반보다 훨씬, 상승분의 절반보다 훨씬 높은데 평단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칠천이백 원. 자, 여기 왔을까요? 자, 여기 왔네요. 고점에서 하락해서, 자, 원래 여기 벌써 한번 반등했습니다. 여기에서 어, 어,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안 오고 반등했기 때문에 이건 이제 매매를 하면 안 됩니다. 매매를. 아, 이건 내 종목이 아닌갑다 생각하고 그냥 넘어가야지. 또 여기에서 매매했어도 수익을 받겠지만, 어, 안전한 매매를 위해서는 그냥 평단에서만 한 번만 사골로 하지 말고 한 번만 매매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했던 매매를 돌아보면서 손해를 보고 있는 것을 어, 쭉 살펴보니까는 대부분 다 사골 매매더라고요. 모든 종목이 평단에서 어, 수익권을 줬습니다. 수익권을 줬는데 욕심 때문에 팔고 또 더 갈 것 같아서 엠지표가 너무 좋기 때문에 이거는 갈 거야, 고점을 뚫을 거야 생각하면서 제가 계속 매매를 했는데 어, 생각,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엠지표가 후단 부분에서는 좀 빠지기가 어렵겠더라고요. 그래서 그 엠지표, 오래전에 있는 엠지표를 가지고 매매를 하기에는 너무 어, 리스크가 크다 이렇게 판단을 해가지고 지금 스윙을 하면서 그렇게 제가 많이 느꼈거든요. 어, 지금 한 삼 일 연짝으로 하락장인데 스윙도 어, 딱 칼같이 어, 평단에서만 매매하니까 수익이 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중장기 매매도 딱 평단 근처에서 한 번만 매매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도 앞으로 그렇게 할 거고, 여러분들 제가 지금 되는 것들만 보여드린 것 같지만 다른 종목들 여러분들이 한번 분석해 보시면 어, 평단 근처에서 사면 웬만해서는 돈을 잃지 않겠구나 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래서 한 번만 하게 되면 종목 수가 좀 줄기 때문에 비중을 조금 높이셔도 될 것 같아요. 저도 이제는 평단 매매에서 원래 백만 원씩 샀는데 이제 한 삼백만 원 정도 또는 오백만 원 정도 한 종목에 매수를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복기를 해보시고 평단 매매가 잘 되는지 한번 판단하신 후에 어, 사용하실지 마실지 결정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